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인사. 그래. 자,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는 상관의 편인이에요. 자, 상관은 지금 이제 계속 별로 안 좋은 거였죠. 자, 편인은? 편인도 안 좋은 거잖아요. 안 좋은 끼리 모였네. 그러니까 이것도 안 좋은 거죠. 그런데 어떻게 안 좋은지는 알아야 되겠지. 상관견 효면, 효라는 게 효신, 효라는 게 저게 올빼미 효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편인의 별명이 효신인데, 효신이라고 표현하는 거는 좋은 의미겠어, 나쁜 의미겠어? 나쁜 의미로 쓰는 거예요. 편관의 다른 말이 칠살이죠. 칠살을 쓸 때는 나쁜 의미로 쓰는 거예요. 이렇게 나를 치는 의미로. 자, 이게 뭐라고 그랬는데, 모사 백출지상이다 그랬어요. 이 모사라는 게 뭐냐면, 이 모자는 그 몰입에 할 때 모자예요. 사는 사기꾼 할 때 사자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희한한 일이 백출, 100가지가 생긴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요 두 개가 모이면은 사기친다 이 얘기예요. 사기를 치든지 사기를 당하든지. 예. 자, 근데 어떤 형태로 나오나 보자요. 상관은 타인을 능멸하고 오만불순한 무례지신이고, 상관의 나쁜 쪽을 의미하는 겁니다. 상관이라고 해서 다 저런 건 아니에요. 상관의 좋은 쪽은 말 잘하고 강의 잘하고 설득력 있고 중개 잘하고, 그렇죠? 근데 그게 결과로 나오는데 돈으로 돌아와야 그 능력이 발휘되는 걸로 보는 거고. 근데 이게 나쁘게 오면은 남 우습게 알고 욕하고 무례하고 이런 일이라 이거죠. 상관이라는 게. 자, 효신은 효신의 별명이 뭐라고 그랬어요? 럭비공 같은 거라고 그랬죠. 어떻게 튈 줄 모르는 놈. 효신이. 그러니까 변태무궁한 허사박복지신. 허사박복이란 말이 무슨 얘기냐면요. 죽으라고 했는데 결과는 없어. 이 박복한 팔자 이런 거죠. 내가 죽기 살기로 남편 뒷바라지 했는데 들어오는 건 하나도 없어. 이게 팔자가 박복하다고 얘기하잖아요. 이게 편인의 이런 요소예요. 이거로 타인의 관계에 넘어가지 않으면, 타인의 관계에 넘어간다는 게 뭐예요? 사기 당하는 거죠. 본인이 간사한 화술과 계력으로 남을 이용하는 거예요, 타인을. 그러니까 사기를 치든지 사기를 당하든지예요, 이거는. 그런데 결국은 낙직, 사기 또는 요사모사로 실패, 관재, 구설 등 진퇴유혹에 빠진다. 사기를 당하든 치든 결국은 결과는 안 좋다는 얘기예요. 사기를 쳐도 잡혀가지, 잘못하면. 잘못하는 게 아니라 사기치면 잡혀가는 거죠. 그죠? 근데 이런 운이 오면 이상한 짓을 한다는 거죠. 요사, 모사 이런 거, 이런 일을 한다 이거죠. 자, 상관은 욕설 험담이고, 효신은 거짓말, 변덕, 임기응변, 그 다음에 인기라는 말도 나와요. 인기. 그렇죠? 편인도 효신도 긍정적인 면이 있어요. 그렇죠? 편인은 학당이고요. 깊이 있게 공부하는 거예요. 이게 편인이 다 나쁜 건 아니에요. 이게. 자, 그런데 이게 요 두 개가 합쳐지면은 코미디쇼를 방불케 하는 상이다. 그래서 개그맨, 영화배우, 탤런트, 시나리오 작가, 설교자, 이런 직업을 가진 사람은요, 이런 운이 좋다는 얘기예요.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개그맨이라고 봐요. 개그맨은 걔네들이, 개그맨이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개그맨이 이렇게 나와서 연기하는 거 보면 정상적인 거예요. 웃기고 희한한 소리를 하죠. 그래서 웃기게 하죠. 그러니까 희한한 소리가 뭐냐면 상관과 편인이 합쳐진 게 희한한 소리예요. 예. 그 다음에 배우가 연기하는 거는 가짜예요, 진짜예요? 가짜예요, 이거는. 연기잖아요, 말 그대로. 근데 이런 운에는 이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잘해. 그러니까 상관 편인 운이 들어오면, 아, 이 사주는 망하고 사기치는 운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직업이 뭡니까? 라고 물어볼 필요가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얘기해도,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이유는 문제가 있는 운이다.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다. 단 직업이 이런 경우에는 덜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놓고 직업이 뭐예요? 그러면 편인을 쓰는, 상관을 쓰는 이런 직업인 경우는 그래도 낫다. 그렇게 얘기해 주면 돼요. 무조건 이때 막 너는 이때는 사기치고 사기당하고 깜빵 가고 이런 악담하면 안 돼요. 그럴 이유는 없어요, 그거는. 자, 한편 험담, 거짓말, 변덕, 과장, 임기응변 이런 거는 진실성이 부족해서 신용을 잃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운에는 양날의 칼을 가진 운이에요. 조심해야 하긴 맞아요. 근데 여자들은요, 이런 운이 사실 좋은 운이 아니야. 여자한테는. 왜 그러냐면 상관은 누구를 치는 운이에요? 편인은 누구를 치는 운이에요? 자식. 식신을 치는 거잖아. 그러면 여자가 남편 자식 치면 뭐야? 가정을 포기하는 운이잖아. 그죠? 그런 운이에요. 자, 보세요. 어떤 여자가 직업이 탤런트야. 탤런트. 근데 막 인기 절정이야. 결혼했는데 인기 절정이라서 막 오라는 데가 많아. 그러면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어? 가서 돈 벌어야죠. 가정은 포기해야지 뭐. 그래도 가족들은 이해하지. 돈 벌어오니까. 그죠? 그죠? 그런 식인 거예요. 인기 때문에 돈 벌러 막 텔레비 출연하느라고 바빠. 왜? 상관 편인은 그런 운이니까. 인기 있고. 저게 재로 연결돼 주면은 아주 뭐 그걸로 돈 버는 운이죠. 그렇지만 가정은 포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 운에는. 그러니까 자식하고 남편은 얼굴을 못 보는 거니까. 그러니까 저런 운에는 애어 자식 남편 밀어놓고 내 일을 하게 돼 있다는 거죠. 이거는. 근데 저런 운이 30대 이렇게 들어오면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참 어렵죠. 아니 30대 남편하고 자식이 옆에 키우고 할 때인데 저렇게 들어오면 참 결혼이 쉽지가 않아져요. 저런. 그러고 결혼을 했다면 가정생활이 편안하지 않겠죠. 근데 50대, 60대 저렇게 들어오면 아, 애들 다 키웠는데 뭐 이제는 자기 하고 일 해라. 차라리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해라. 이렇게 그러니까 운이 몇 살에 왔느냐에 따라 틀려지는 거예요. 자, 저런 운이 만약에 10대에 들어왔다. 그럼 뭐 어떨 것 같아요? 10대 들어오면.
아무렇지도 않죠.
예?
자식도 없고 남편도 없으니까.
그럼 뭐라고 어떨 것 같아요? 10대 때 저런 게 들어오면. 연예인 한다고 날뛰어요. 저럴 때. 근데 사주에 그런 재능이 있으면 글로 간다니까? 저운에. 저운에. 그러니까 저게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근데 나쁜 경우는 어느 경우고 어떤 경우가 나쁘고 어떤 경우는 좋고 이거를 이 폭넓게 탄력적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여자는 속담처럼 남편 덕 없으면 자식 덕도 없다. 그렇죠? 왜 그러면 이런 말이 있대. 남편 덕 없으면 자식 덕도 없다고. 그런데 이게 상관 편인운이 들어올 때 그런 일이 벌어지죠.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독과 방랑을 면하기 어렵다. 자, 상관은 관을 상하게 함에 따라 다른 질병으로 출혈. 왜 출혈이라면 혈관이 관이죠. 그러니까 상관은 혈관도 관이기 때문에 혈관이 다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관 다치면 어떻게 돼요? 피 나오지 뭐. 그러니까 출혈. 도한. 도한도 이 땀도요, 피하고 똑같은 걸로 봅니다. 한방에서는. 이게. 땀 많이 흘리면은요, 기가 다 빠진다고 그러죠? 피가 빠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군대에서 저 구보하고 땀 많이 타면 탈수증으로 죽어요. 잘못하면. 피 많이 빠져서 죽는 거 똑같은 거예요, 이게. 해수, 탈기, 빈혈이다. 효신은 신경성 소화불량, 불면증. 효신에 대한 질병, 그러면 이거는 신경성이에요. 일단 대표적인 게 불면증. 그 다음에 소화불량도 왜 소화불량이냐면 소화, 먹는 거에 관련된 걸 십신에서 보면 식신이죠. 근데 편인은 식신을 치잖아요. 그래서 소화가 안 되게 돼 있는 거지. 근데 신경성 소화불량이라는 거죠. 이 두 가지가 합쳐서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특히 여자는 낙태의 피임의 부작용으로 죽는, 이때는 애도 잘 안 생긴다는 거죠. 왜? 편인운이니까 이거는. 자, 상관은 도실지원이요. 탈기지본인 까닭에 도난 실물, 도탈지환을 겪는다. 효신이 가중되면 배임, 사기, 재산 손실, 명예 손상까지 확대되어 당한다. 그러니까 이 두 놈 다 이게 안 좋은 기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 겹쳐버리면 좋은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업이 연예인, 예술, 아트 이런 거 하는 사람이다. 직업이. 그럼 이런 운에는 그래도 쓸만하다. 그렇죠? 근데 하는 일이 음식 장사다, 공무원이다. 이런 경우는 이런 운에는 안 좋은. 그렇죠? 직업에 따라 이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다. 아셨죠?
혹시 여자가 만약에 편인이 한 3개 정도 있다.
예.
그럼 자식 인권이 거의 없는 겁니까?
없을 가능성이 많죠. 그거는 일단은. 적어도요, 애 낳을 생각이 별로 없어요. 일단은 물어보면. 그런데 이제 무조건 없다 이렇게 단정 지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남편이 누구냐에 따라 틀려지죠. 근데 남편 사주도 자식운이 안 좋으면 거의 없어요. 그럴 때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이제 그런 사주들한테는 애를 낳아서 애에다가 내 인생을 올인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다. 그럼 100% 맞아요. 차라리 당신은 자신에 대한 발전, 공부, 자기의 애착이 더 많다. 그러면 다 웃어요. 맞으니까. 그렇다고 애 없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다. 그럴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게 참 말 조심해야 되거든. 응? 왜? 애가 있어. 그런데 없다고 해버려. 그럼 우리 애는 안 태어날 애가 있는 거예요? 기분 나쁘잖아. 사주 벌어서 기분 나쁜 소리 듣고 하는 거거든. 그죠? 그런데 애 낳고 싶은데 너는 못 낳으라고 내가 선언해버렸거든? 아, 기분 나쁘거든.
그런데 별로 애착이 없다. 이거는 실제 있거든, 그 사람이. 그러니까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는 누구 맘이냐? 네 맘이다. 이렇게 슬쩍 던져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맞는 얘기거든. 근데 없을 확률이 높아요. 그거는. 그리고 이제 그건 또 뭘 봐야 되냐면 운을 또 봐야 돼요. 운. 애 낳는 운에 진짜 애하고 거리가 먼 운이 들어와 버리면 진짜로 없어. 낳고 싶어도 못 낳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그 운이 무슨 운이에요? 그런 운이 효신 인수운이 들어오면 결혼할 때 그렇게 들어오면 날 생각이 없어요. 근데 그때 식상 들어오면은 날 수도 있지. 그건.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까지 같이 봐야지. 예.